유진모의 핫 뜨거 유진모 TV.
안녕하세요. 유진모 티비의 유진모입니다. 오늘도 핫뜨거를 위해서 예쁘고 연기 열심히 하는 신인 연기자 김새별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쁘진 않는데 예쁘다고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장마가 끝날 날을 손꼽으면서 여름 피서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도 막 계실 텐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십구가 빨리 물러가야 할 텐데 어떡해요.
네.
너무 힘들어요.
네.
<laughs> 또 다음 소식 또 전달해 주셨는데 지금 이혼 소송 중인 이제 구혜선 씨가 오는 십이월 첫 조정기일을 앞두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뭘 올렸다고 하는데 이런 글을 올렸다고 해요.
네.
이성으로 절망할지라도 의지로 낙관하라 라는 글을 올려서 눈을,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하는데 무슨, 왜 이런 글을 올린 거죠?
네, 지금 이혼 소송 중이거든요.
네.
안재현 씨가 어, 구혜선 씨를 상대로 난 이혼 청구 소송에 대해서 최근에 서울가정법원이 그 조정 절차에 회부해서 어, 재판부가 배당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십오일 날 이제 조정 심리가 열리는데, 지난해 여름에 그 본격적인 두 사람 사이에 다툼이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서로 양보해서 순순히 그 이혼의 수순을 밟는 것 같더니 갑자기 구혜선 씨가 이혼을 못하겠다고 버티면서 뭐 위자료 문제라든가 뭐 이런 걸로 다투면서 결국 이제 소송까지 갔는데요.
네. 네. 음. 네. 네.
당사자들한테는 혼인 생활의 지속이냐, 뭐 이혼이냐, 혹은 뭐 상대를 파괴시키고 내가 살 것이냐, 뭐 그거 반대가 될 것이냐, 뭐 이렇게 중요하겠지만 사실 대중의 관심은 어, 그들의 내용은 상관이 없고 그들의 그 진흙탕 싸움, 그리고 싸움의 원인이 뭐고 전개된 과정은 어떻고 결과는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우리나라가 이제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이혼율 일 위인데요. 네 쌍 중 한 쌍 이혼한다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도 참 이 두 사람의 다툼은 좀 다소, 이, 다소 이례적인 케이스라고 보는데요.
둘이 이혼한다, 이혼하냐 마냐에 대해서 놓고 되게 여-, 여론이 뜨거운데 어쨌든 뭔가 세상 만사에 대한 개념과 인식이 확고하게 정확하게 정립됐다고 보는 거는 보기는 되게 쉽지 않은 때잖아요, 지금.
예, 그럼 나이가 아직 젊죠, 두 분이?
게다가 예, 예. 저도 지금 서른하나인데 두, 그 구혜선 씨가 서른둘이거든요.
네.
아, 아닌가?
네.
그때 당시에 서른둘이었고 지금은 나이가 한 이 년 됐나?
그렇죠, 결혼할 때. 네. 좀 더 됐죠? 네, 세별 씨보다 조금 더 들었습니다.
에, 아, 네, 제가 너무 기사를 안 보나 봐요.
<laughs> 어, 결혼할 때 당시에는 이제 안재현 씨가 만 스물아홉 살이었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둘이 다툼을 보면은 그 자신이 돌봐온 고양이를 안재현 씨가 돌려주지 않아서 이혼할 수 없다는 그런 구혜선 씨의 주장을 보면요.
네. 네.
저는 이 주장은 좀 비논리적이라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 두 사람은 아직 사랑이나 결혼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아니면 그걸 다른 식으로 이해한 것만 같아요.
네.
왜냐하면, 어, 저 뭐 옛날 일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뭐 결혼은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하니까 기왕이면 한번 해보고 후회해라 라는 말이 옛날에는 가능했었는데 요즘에는 불가능한 얘기 아닐까? 이게 너무 무책임한 얘기 아니에요? 예?
그쵸?
예, 이런 무책임한 얘기를 뭐 잠언이라고 만들어내자면 한심하게 짝이 없는데, 연애는 당사자들의 문제지만 법과는 좀 무관한 편인데 이게 결혼을 하면 달라집니다. 공개적으로 결혼식을 올리거나 혼인신고를 하는 순간부터는 도덕과 관습은 당연하고 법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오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상대, 그러니까 뭐 아내가 됐건 남편이 됐건 그 상대방은 물론 그의 친인척과 친구들까지 존중해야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거거든요.
네.
지금의 결혼은 이제 강력한 책임감과 배려심, 그리고 현실적인 미래의 설계도가 필요한 그러한 게 이제 요즘의 결혼인데, 사람의 몸을 얘기하자면 이 도파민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사랑을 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한 이 년 간대요.
네. 어.
길어야.
그러면은 결혼하고서 이 년 뒤면은
그러니까 이 년 뒤에는 정과 뭐 의리와 책임감과 도덕감과 이런 걸로 이제 가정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네, 근데 물론 이제 예외적으로 사랑이 쭉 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단순히 사랑 딱 하나만으로 결혼 끝까지 가는 커플은 거의 드물다고 보는 게 옳고요.
진짜요? 네. 저 아직 결혼 안 했단 말이에요.
예.
<laughs> 저 결혼 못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유진모 TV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혜선 씨의 주장이 거짓말일 경우로 이제 가정을 해봤어요.
네.
그렇다면은 그녀가 가정을 지키겠다는 얘기는 사실 그거는, 어, 거짓말이 된다면은 자기가 진짜 가정을 지키겠다는 게 아니라 안재현 씨를 골탕 먹이겠다라는 의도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혹은, 어, 안재현 씨가 좀 나이가 어리도, 어리고, 어, 저 인생 경험도 좀 떨어지니까 판단 능력이 흐리기 때문에 그 구혜선 씨가 두려워서 겁을 먹고 집으로 되돌, 되돌아오리라 착각하지다는 그런 예측을 할 수도 있고요.
네, 네.
하여튼 뭐 결혼 생활의 지속에는 저는 관심이 없는 거 하나만큼은 확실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가정했을 때.
아, 가정했을 때 이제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네, 네.
누구와 누가 누구의 잘못인 거는 진짜 모르겠고, 뭐 기사를 봤을 때는 사실 전 맨 처음에는 어, 구혜선 씨 뭐야? 막 이러다가 또 어떤 기사를 봤을 때 안재현 씨 뭐야? 또 이랬다가 갑자기 또 구혜선 씨 뭐야? 자꾸 이게 반복이 되는데 사실 저도 지금 이거를 보고서 아직 결론이 안 났으니까 남의 얘기니까 함부로 말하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어쨌든 다음 얘기로 또 넘어가 볼까요?
네. 유진모 TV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아시죠? 좋아요.
네, 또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어, 빅뱅 멤버 그 지드래곤 씨가 지금 비난을 받고 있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네.
<laughs> 야, 우리 지드래곤 오빠가 왜 비난을 받아요?
<laughs>
왜?
네. 이게 문, 이 비난받고 있는 그 문제는 바로 애완견, 반려견 때문에 그런 데- 건데요.
네, 네, 네.
그 지드래곤이 빅뱅 멤버 데뷔했을 초기 때 가호와 졸리라는 그 샤페이종 애완견 두 마리를 키웠었어요.
네.
먼저 가호를 먼저 입양을 했어요.
이거 쭈글쭈글한 샤페이요?
예, 쭈구리 쭈구리, 예, 샤페이가 쭈구리인데 이 가호를 입양해가지고 화보도 많이 찍고 화보 촬영도 많이 하고 방송에도 출연하고 막 그랬었어요.
어. 네. 오, 맞아요.
예.
봤어요.
이 지드래곤이 가호에 대한 애정이 워낙 커가지고 여자친구인 졸리도 입양을 했어요.
네.
같은 샤페이종으로.
졸리?
예, 네. 그래서 <laughs> 네.
그 안젤리나 졸리한테 졸리요? <laughs>
그래서 두 마리를 같이 키웠었는데 이제 등치가 커지고 두 마리고 그리고 이제 지드래곤이 바빠지다 보니까 그들을 도저히 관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부모님이 어, 교회에서 펜션을 하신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펜션으로 이제 보냈거든요.
음. 네.
글로 보냈는데 최근에 누리꾼에 의해서 그들의 모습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는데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네. 왜요, 왜요, 왜요?
뭐냐?
네.
가호의 발톱이 이만큼 길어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길어 있고 심지어, 심지어 졸리는 집을 나갔어요.
네. 어머, 어떡해.
예. 그런데다가 이 두 개를 바깥에다 막 방치를 해뒀었고요.
네.
지드래곤이 이 샤페이를 입양을 했으면은 자기가 제대로 키우든가 아니면은 펜션으로 보냈으면은 부모 혹은 그 펜션의 관리인이 있을 거 아닐까?
네. 네. 네.
직원들? 그분들이 좀 잘 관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왜요? 왜, 왜 관리를 못했어요? 돈도 많으시고, 그런데.
<laughs> 뭐, 뭐 돈 많다고 뭐 개를 반려견을 잘 키우는 건 아닌데 하여튼 그 굉장히 이제 세심한 그 배려와 보살핌이 필요한 건데 제가 보기엔 어, 냉정히 보면은 저 지드래곤은 책임감이 좀 책임이 좀 덜하다고 봐요.
아, 그렇긴 하죠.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왜? 이미 부모한테 보냈잖아요, 펜션으로.
네.
그분들이 신경을 써서 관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왜, 왜, 왜 우리 지디 오빠한테 왜 욕을 하는 거야? 왜 비난을 퍼붓는 거예요?
아, 그 비난을 퍼붓는 이유가 이 사진으로만 드러난 이유도 있지만은 지드래곤이 굉장히 비싼 품종의 고양이, 애완 고양이를 입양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는 사진을 올렸어요, 에스엔에스에.
네. 네. 아.
이게 비난, 가장 결정적인 비난의 원인이 되는데 애완 반려동물도 하나의 유행이거든요. 제가 샤페이를 키울 때도 샤페이가 유행했었어요. 그러니까 샤페이가 유행일 때는 샤페이를 키우다가 싫증이 났거나 혹은 유행이 뒤처졌기 때문에 어, 펜션으로 내쳐놓고서 요즘 유행인 고양이 종류를 입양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이 아니라 그냥 이게 무슨 뭐 자신의 취향, 취미 이 정도로 생명을 경시하는 게 아니냐라는 관점에서 비난이 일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관점. 설마 지디 오빠 그런 생각으로 그러진 않았겠죠. 동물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제 키우고 있는 거겠죠, 맞죠?
근데 이제 그 행위 자체가, 고양이를 키우는 행위 자체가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laughs> 네.
뭐냐면은 샤페이에 대해서 정이 떨어졌거나 아니면 샤페이의 정을 띄려고 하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요.
네.
뭐 요즘은 유명 연예인의 도덕성이 정치인의 도덕성 이상으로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네.
그래서 네네 스타의 명예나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기 때문에 정치인 못지않게 이제 도덕성이 요구되는 건데, 지드래곤 입장에서는 자신의 손을 떠난 반려견의 관리 문제로 이제 대중한테 욕을 먹는 게 불만일 수는 있겠지만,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이 요즘 사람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만큼은 본인도 좀 충분히 숙지해야 한다는 점에서는 어, 비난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쉽-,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그쵸.
네네. 지드래곤은 아마 그 거기까지 동물이, 반려동물이 가족이라는 것까지는 어, 알지 못했을 것이 아닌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아, 의심을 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게 보일 수 있겠네요. 지디 오빠 열심히 잘 키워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네, 어, 여러분 여기까지 얘기를 했고요. 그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 정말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지만 그 사-, 동물들은 진짜 사람과 똑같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럼요. 모든 생명은 똑같이 소중한 거죠.
네, 동물도 사랑하고 그 전에 가족을 먼저 사랑해 주시면 더 좋죠. 또 여유가 생긴다면 유진모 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laughs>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